어, 어이구. 안녕하세요, 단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매우 큰 원동력이 됩니다. 자, 오늘은 요 양배추를 이용을 해가지고 오코노미야끼를 흉내낸 부침개를 <laughs> 만들겠습니다. 자, 먼저 재료를 보시면은 양배추가 있어요. 양배추 필수, 파 없어도 되고요. 고기 웬만하면 있는 게 맛있습니다. 그리고 오징어 뭐 없어도 그만 있어도 그만, 새우 없어도 그만 있어도 그만, 베이컨 요것도 없어도 그만 있어도 그만. 근데 고기는 고기는 꼭 있었으면 좋겠어요. 고기가, 고기가 들어가야 맛있거든요. 양배추랑 고기만 있어도 만들 수는 있는데, 그리고 부침가루 필수, 가스오부시 필수. 즉 가스오부시, 부침가루, 고기, 달걀, 양배추만 있으면은 오코노미야끼를 흉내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그 마를 갈아가지고 넣는다는데 여기는 고구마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기름이 필요하겠죠. 부칠, 부침을 만들려면 기름이 필요할 거고요. 우스타 소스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저는 나중에 소스로 돈가스 소스랑 마요네즈를 같이 섞어서 먹을 겁니다. 그리고 소금이랑 후추 있으면은 좋고요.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후추랑 소금은 웬만하면 웬만한 요리에는 다 들어가니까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달걀. 달걀을 풀어가지고 요 반죽을 먼저 만들어 놓을 겁니다. 달, 어이구, 달걀을 깨요. 웬만하면 껍질이 들어가지 않게, 달걀 껍질은 일반 쓰레기. 달걀 두 개를 풀어요. 달걀 두 개를 풀어줍니다. 달걀은 포크로 푸는 게 가장 잘 풀어집니다. 숟가락보다는 젓가락, 젓가락보다는 포크. 아마 저번에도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먼저 달걀을 풀어요.
달걀을 풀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부침가루, 요 정도면은 한 컵이 되겠죠? 일반 그 물 마시는 컵으로 한 컵 정도가 조금 넘을 수도 있는데, 뭐 뻑뻑 너무 그 되면은 물을 타면 되니까 요걸 넣겠습니다. 딱 봐도 많아 보이네요. 이거를 섞어 봅시다. 엄청 많네. 계란을 하나 더 넣으면 돼요. 그래도 뻑뻑하다. 또 넣고 또 넣고 또 넣고. 그래도 안 되면 물 넣으면 됩니다. 가루가 너무 많았나 봐요. 어쩐지 많아 보이더라. 계란을 하나만 더 넣겠습니다. 젓가락으로. 헛! 헛! 어이, 어이구. 어이구, 반토막이 났네. 하나 추가로 이렇게 넣을 계란을 풀어가지고, 풀어가지고 넣을 거예요. 그냥 여기서 넣으면은 섞기가 힘들거든요. 숟가락보다 훨씬 잘 되죠. 계란을 풀어서 넣어요. 이제는 계란도 없습니다. 더 이상 뻑뻑하면은 물을 넣어야 돼요. 뻑뻑하네요. 물 가져왔어요. 일단 최대한 섞어보고, 이게 좀 많이 묽어야 되거든요. 너무 지금 이거는 <laughs> 안 됩니다. 택도 없습니다. 가루가 너무 많았어요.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만 넣으면 되는데 제가 머그잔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자, 물을 좀 넣겠습니다. 그때그때 맞춰서 하면 돼요. 별거 없어요. 자, 물을 좀 넣고 물을 좀 넣었어요. 요거를 잘 섞어줍니다. 이따가 그 요런 재료들을 넣으면은 더 뭉쳐지거든, 뭐라 그래요? 더 되게 되거든, 더 뻑뻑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좀 반죽이 많이 묽어도 괜찮습니다. 아까보다 좀 부드러워졌죠? 자, 반죽은 됐어요. 자, 반죽은 됐고, 그 다음 채소, 채소를 양배추 하기 전에 파 먼저. 파를 적당한 크기로, 기왕이면은 좀 잘게 자르는 게 편하겠죠? 너무 크지 않게.
여기다가 바로 넣어요. 파 녹색 부분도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넣겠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재료를 넣으니까 이게 아까는 반죽이 되게 묽었는데 조금씩 거칠어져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묽게 만드는 겁니다. 자, 여기에다가 양배추, 양배추를 잘게, 원래 일반 양배추로 하는데 일반 양배추는 막 이만하잖아요. 이만하고 그걸 또 먹을 수가 없어요. 다 먹으려면은 막 엄청 오래 걸리는데 어차피 나중에 썩어버리거든요. 그래갖고 오늘은 요 작은 적 양배추, 양배추를 구매를 했습니다. 반쪽짜리예요. 반쪽짜리를 구매를 했어요. 가격은 양배추의 절반 가격인데 크기는 한 팔분의 일? 그 정도 됩니다. 비싼 거죠. 자, 양배추를 최대한 얇게, 최대한 얇게 자를 수 있는 가장, 본인이 자를 수 있는 가장 얇은 사이즈. 얇으면 얇을수록 맛있습니다. 자, 이 양배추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이는 거는 빼버리고 넣습니다. 아, 이거 색깔이 막 접시에 묻어나와요. 이거 나중에 만들면은 보라색 음식, 보라색 음식 되겠어요. 자, 양배추까지 넣었어요. 그리고 이거를 잘 섞어줍니다. 아, 이거, 이거 반죽이 모자랄 것 같은데. 넣을 게 태산인데. 음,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 일단 여기다 이런 식으로 막 잘 섞어요. 어차피 이따가 또 섞을 거예요. 베이컨. 그리고 고기. 요 고기가 덩어리가 크니까 좀 잘라가지고 하겠습니다. 이 고기는 소고기예요.
적당히, 너무 잘면은 또 맛이 없으니까. 자, 잘랐어요. 이거 넣고 이거 넣어요. 자, 이제 오징어랑 흰다리 새우만 남았어요. 흰다리 새우는 이미 껍질을 제가 까놨어요. 껍질을 까놨고 이거를 통째로 넣고 복불복으로 먹어도 되는데 그냥 골고루 먹기 위해서 새우 하나를 삼분의 일 크기로 새우 넣고요. 이제 오징어 요것만 손질을 하면은 끝납니다. 자, 오징어를 아까 그 자른 오징어를 씻어가지고 체에다가 물을 빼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거 넣어요. 자, 준비는 거의 다 끝났습니다. 해산물과 고기가 들어간 부침개, 이거, 이거 굉장히 맛있거든요. 근데 제가 양배추를 일반 양배추로 안 해가지고 모르겠어요. 제가 원래 이거 일반 양배추로 만드는데 오늘은 일반 양배추가 아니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맛이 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자, 여기에다가 후추, 후추를 적당량, 소금. 이 별로 짜지가 않아요. 그냥 먹으면 짠데 음식에 넣으면은 짜지가 않더라고요. 자, 어차피 싱거우면은 괜찮아요. 어차피 소스 찍어 먹는, 소스 뿌려갖고 먹는 거니까. 자, 여기에다가 우스타 소스, 이거 안 넣어도 돼요. 그냥 간장 대신 넣는 겁니다. 마땅히 샀는데 쓸데가 없어갖고 넣는 거예요. 이게 약간 여기 식초도 들어가고 약간 시큼한 맛이 나는데 간장을 베이스로 했는데 살짝 시큼한 맛이 나기 때문에 여기 맛이 독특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팬, 기름, 기름은 살짝 넉넉하게. 자, 불 켭니다. 불은 중불 이하. 너무 세면은 타요. 자, 프라이팬을 달구고, 자, 이거를 붙여요. 한국자 심각하게 넓게 이렇게 펴주고, 빈대떡 붙이듯이.
너무 크면은 뒤집기가 힘드니까 적당한 크기로 기다립시다. 오코노미야끼를 흉내는 요 부침개의 맛은 요게 좌우합니다. 요 가쓰오부시랑 마요네즈, 돈가스 소스. 돈가스 소스가 없으면은 그 데리야끼 소스도 괜찮아요. 슬슬 뒤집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뒤집어 볼게요. 이거를 뒤집어 보겠습니다. 어이구, 위험해. 이렇게 밑에가 크리스피하게 됐네? 기름이 많아서 그런가 봐요. 은은한 불에서 오랫동안 하지 않으면 안에 있는 고기가 익지 않습니다. 양배추도 맛이 없고요. 익지 않으면. 아, 이게 양배추를 보라색 양배추로 하니까 이게 색깔이 안 예뻐요. 이게 막 거뭇거뭇한 게 보이잖아요, 여기. 아, 이게 색깔이 마음에 안 드네. 비주얼에서 감점. 일반 양배추는 깨끗하거든요, 하면은. 비주얼에서 망했습니다. 아, 이게 뭐야, 이게. 아, 진짜. 와, 다이어트 음식이다, 다이어트 음식. 먹기 싫게 생겼어. 일반 양배추로 할 거야. 얼추 익은 것 같아요. 혹시 모르니까 좀 더 익히고, 혹시라도 요거 따라 하실 분들께서는 일반 양배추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 보라색, 붉은색 양배추는 에러예요. 다이어트를 하고 싶으시면은 요걸로 하시고요. 딱 보면은 먹기 싫게 생겼어. 얼마나 좋습니까? 먹지도 않았는데 막 배가 부른 기분? 자, 건져냅시다. 일단 불 끄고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가쓰오부시. 이게, 이게 생명이죠. 이게 가쓰오부시. 요게, 요게 신의 한 수. 자, 넉넉한 가쓰오부시가 막 살아서 춤을 추는 듯한 움직이죠.
죽은 가쓰오부시를 살리는 부침개입니다. 자, 이제 여기에다가 이, 아, 돈가스 소스가 별로 없네. 아, 어차피 하나밖에 못 먹겠다. 소스를 별로 없으니까 아껴가지고 뿌리고 마요네즈를 듬뿍 이렇게 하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아까 그 비주얼 안 좋은 거는 다 덮어버렸어요. 보이지도 않아. 자, 완성은 됐어요. 완성됐고요. 먹어봐야죠. 맛은 있어요. 안 먹어봐도 알아요. 예전에 많이 만들었어 가지고 맛은 있을 겁니다. 근데 양배추를 이걸 바뀌어, 양배추가 바뀌어 가지고 모르겠습니다. 자, 먹기 좋게 자르면은 이게 막 섞이죠. 가쓰오부시랑 마요네즈, 돈가스 소스가 섞입니다. 그럼 막 이게 막 소스 범벅이 돼요. 자, 요 맛에 먹는 겁니다. 요 맛에. 맛있는 해물, 해물전? 해물. 근데 이 양배추가 들어가가지고 이게 맛이 독특하거든요. 근데 솔직히 일반 양배추로 하는 게 더 맛있습니다. 왠지 좀 질긴 기분이 드네요. 이게 더 단단한 것 같아요, 일반 양배추보다. 앞치마라도 벗어야지. 네? 음, 양배추가 확실히 질겨요, 질겨. 일반 양배추보다 질깁니다. 근데 맛있어요, 그래도.
제가 오징어, 소고기, 새우, 베이컨 이렇게 넣었는데 일단 베이컨 맛 하나도 안 나고요. 오징어는 씹혀요. 오징어는 씹혀갖고 아, 오징어가 들어갔구나. 그러고 소고기 전혀 모르겠습니다. 전혀 모르겠고요. 새우? 새우 구경도 못해요. 새우가 안 들어가 있나? 저쪽 남은 반죽에 다 들어가 있나? 간혹가다 뭐가 씹히는 맛이 있으면 그게 바로 고기입니다. 하나만 먹어도 마요네즈랑 이것저것 칼로리 높은 게 들어가서 배불러요. 두 개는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하나 더 만들까? 다 먹으니까 좀 아쉽네. 남은 거는 상황을 봐가지고 만들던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 오코노미야끼를 흉내낸 부침개를 만들어 봤어요. 양배추는 일반 양배추를 사용하시고요. 다른 거는 자기가 본인이 드시고 싶은 거를 막 넣으면 됩니다. 여기다가 좀 매콤한 맛을 원하시면 청양고추 같은 거 잘라서 넣으시면 되고요. 저는 매운 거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먹었습니다. 그리고 가쓰오부시는 필수, 양배추, 가쓰오부시, 고기, 마요네즈, 그리고 소스, 돈가스 소스나 데리야끼 소스, 이런 거는 필수. 요것만 있으면 만들 수가 있어요. 날씨가 여전히 덥습니다. 지금 팔월, 지금 오늘 촬영이 팔월 오일인데 사일인가 오일인가 뭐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팔월 초입니다. 너무 더워요. 대낮에 웬만하면은 시원한데 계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구독은 이쪽, 관련 영상은 이쪽. 그러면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